집이 작을수록 더 깊은 평온함을 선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좁은 공간을 답답함, 타협, 그리고 끝없는 정리의 연속으로 여깁니다. 수납 공간과의 전쟁, 가구 배치에 대한 고민, 그리고 언젠가 더 넓은 집으로 이사가면이라는 막연한 희망 속에서 오늘 나의 공간이 주는 기쁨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의 작은 집이 그 어떤 대저택보다 더 깊은 위안과 럭셔리한 힐링을 줄 수 있는 비밀을 품고 있다면 어떨까요? 이 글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기술을 넘어 당신의 내면과 공명하는 집을 만드는 여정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좁은 공간이 어떻게 영혼을 위한 가장 아늑하고 충만한 안식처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힐링은 크기가 아닌 공간과 나누는 교감의 깊이에서 시작됩니다. 공간 심리학자이자 존재의 공명, The Resonance of Being, 철학의 창시자인 안수민 박사는 우리에게 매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그녀는 공간을 단순히 물리적인 차원으로 보지 않고 우리 내면 세계가 외부로 확장된 살아있는 유기체로 여깁니다. 그녀의 철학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머무는 공간은 우리의 감정, 생각, 그리고 무의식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집에 들어섰을 때 이유 모를 피로감이나 불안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공간과의 대화가 단절되었거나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수민 박사는 이 보이지 않는 대화를 공간적 대화, spatial dialogue라고 명명하며 힐링 하우스의 첫걸음은 바로 이 대화를 의식적으로 인지하고 긍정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작은 집일수록 이 대화는 더욱 밀도 높고 강렬하게 이루어집니다. 모든 사물이 시야에 들어오고 모든 동선이 짧아지는 환경에서는 각각의 요소가 우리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력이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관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이 어지럽게 널린 신발과 우편물 더미라면 우리의 무의식은 혼돈과 압박이라는 메시지를 즉각적으로 수신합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안식을 얻어야 할 공간의 첫인상이 이렇다면 우리는 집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방어적인 태세를 취하게 되고 진정한 휴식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문을 열었을 때 부드러운 조명 아래 잘 정돈된 작은 콘솔과 그 위에 놓인 싱그러운 식물 하나가 반겨준다면 공간은 우리에게 환영과 잔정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하루의 감정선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안수민 박사는 이 대화를 개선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사물의 오디션을 제안합니다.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하나씩 손에 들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 물건은 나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가? 이것이 나의 일상에 진정한 기쁨이나 편의를 제공하는가? 이것이 내가 추구하는 삶의 가치와 일치하는가? 이 과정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미니멀리즘을 넘어 나의 공간에 머물 자격이 있는 동반자를 신중하게 선택하는 행위입니다. 낡았지만 따뜻한 추억이 깃든 찻잔은 값비싼 명품 가구보다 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반면 큰맘 먹고 샀지만 볼 때마다 부담스럽거나 불편한 소파는 우리의 에너지를 미묘하게 갉아먹는 부정적인 존재일 수 있습니다. 이 오디션을 통해 남겨진 사물들은 더 이상 단순한 소유물이 아니라 나의 가치관과 감정을 대변하는 충실한 메신저가 됩니다. 작은 집에서는 이 메신저들의 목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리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사물들이 내던 시끄러운 소음이 사라진 자리에 비로소 고요하고 의미 있는 대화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공간과의 대화 채널이 정비되고 나면 우리는 비로소 물리적인 크기를 넘어서는 심리적인 넓이와 안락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의 본질이며 물질의 과시가 아닌 존재의 충만함으로 공간을 채우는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건을 줄이고 의미 있는 것들만 남기는 것만으로 공간과의 깊은 교감이 완성될까요? 텅 빈 공간이 주는 공허함이 아닌 충만한 평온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또 다른 감각의 차원을 일깨워야 합니다. 공간과의 긍정적인 대화를 시작했다면 다음 단계는 그 대화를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안수민 박사는 이를 감각적 다 내리기, sensory anchoring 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기억과 감정은 종종 특정 감각과 강렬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할머니 댁의 낡은 나무 마루 냄새, 엄마가 짜주시던 스웨터의 부드러운 감촉처럼 특정 감각은 우리를 순식간에 과거의 안정적인 순간으로 데려가 현재의 불안을 잠재우는 힘을 가집니다. 감각적 다이란 바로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인 상태에 단단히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감각적 요소들을 의미합니다. 작은 공간에서 미니멀하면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핵심은 바로 이 감각적 다을 얼마나 섬세하게 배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시각적인 화려함이나 값비싼 오브제가 아닌 몸과 마음이 직접 느끼는 촉각, 후각, 청각의 경험이 진정한 럭셔리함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차가운 가죽 소파 대신 몸을 부드럽게 감싸는 캐시미어나 부클레 소재의 소파를 선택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소파에 앉을 때마다 피부에 닿는 기분 좋은 감촉은 하루의 긴장을 풀어주는 강력한 닥이 됩니다. 바닥에는 거칠고 차가운 타일 대신 발바닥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각을 전하는 울 소재의 러그를 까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온도는 물론 심리적 안정감까지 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쁜 러그를 까는 행위를 넘어 나의 공간은 나를 안전하고 따뜻하게 보호해준다는 무의식적인 메시지를 발끝을 통해 뇌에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안수민 박사는 특히 자연 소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원목 가구의 자연스러운 나뭇결, 리넨 커튼의 성근 질감, 라탄 바구니의 엮임, 대리석 트레이의 묵직하고 시원한 감촉 등은 모두 제각기 다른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이나 인조 가죽처럼 균일하고 인공적인 표면이 우리에게 단절감과 피상적인 느낌을 주는 반면 자연 소재의 불규칙하고 살아있는 질감은 우리를 대자연과 연결시키며 본능적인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작은 집에서는 이러한 소재의 힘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시선을 어디에 두든 손을 어디에 뻗든 섬세하게 선택된 질감과 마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 손에 쥐는 세라믹 머그잔의 매끄러우면서도 묵직한 감촉, 잠자리에 들 때 얼굴에 닿는 실크 베갯잇의 부드러움 같은 사소한 순간들이 모여 일상의 질을 높이고 나는 소중하게 대접받고 있다는 자기 존중감을 키워줍니다. 후각 또한 강력한 감각적 닻입니다. 인공적인 방향제보다는 은은하게 발향되는 천연 에센셜 오일이나 비 오는 날 흙냄새를 연상시키는 캔들, 혹은 갓 구운 빵 냄새처럼 삶의 흔적이 묻어나는 자연스러운 향기가 공간에 깊이를 더합니다. 특정 향기를 휴식의 신호로 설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퇴근 후에는 항상 샌달우드 향을 피우는 습관을 들인다면 우리의 뇌는 그 향기를 맡는 순간 자동적으로 업무 모드에서 휴식 모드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는 작은 공간을 물리적인 장소를 넘어 감정과 상태를 전환시키는 스위치로 만드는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이처럼 공간을 시각적인 요소로만 판단하는 것에서 벗어나 오감을 통해 입체적으로 경험하기 시작할 때 작은 집은 비로소 부족함이 아닌 풍요로움의 장소가 됩니다. 최소한의 것으로 최대의 감각적 만족을 이끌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코지 럭셔리 미니멀리즘의 정수입니다. 이제 공간은 의미 있는 사물들로 채워지고 오감을 만족시키는 감각적 닷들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요소들을 진정으로 빛나게 하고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지배하는 강력한 힘입니다.
의미 있는 사물과 풍요로운 감각으로 채워진 공간이라 할지라도 그 안을 채우는 빛과 그림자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공간은 생명력을 잃고 박제된 전시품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안수민 박사는 빛과 그림자의 철학, The Philosophy of Light and Shadow를 통해 빛이 단순히 사물을 비추는 기능을 넘어 공간의 감정, 깊이, 그리고 리듬을 창조하는 가장 중요한 예술가라고 말합니다. 특히 면적이 제한된 작은 집에서 빛을 어떻게 다루느냐는 공간의 운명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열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집을 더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무조건 밝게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벽을 흰색으로 칠하고 천장 중앙에 가장 밝은 형광등 하나를 다는 것으로 조명 계획을 끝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안 박사에 따르면 이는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평면적으로 만들고 깊이감을 없애버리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그림자 없는 공간은 영혼 없는 공간과 같습니다. 그림자는 사물의 입체감을 부여하고 공간의 신비로움과 아늑함을 더하며 우리의 시선이 머물고 쉴 곳을 만들어줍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모든 것을 환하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보여줄 것과 감출 것을 섬세하게 조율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이를 위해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자연광의 흐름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아침의 부드러운 햇살, 한낮의 강렬한 직사광선, 해질녘의 붉은 노을빛은 모두 제각기 다른 감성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껍고 암막 기능만 강조된 커튼으로 이 변화를 차단하기보다는 빛의 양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얇은 리넨 커튼이나 우드 블라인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집 안으로 들어오는 빛과 그림자가 변화하는 모습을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자연의 리듬과 연결되는 깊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해가 진 후의 인공조명은 더욱 철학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천장 중앙에 달린 하나의 메인 조명은 공간 전체를 균일하고 단조롭게 비추어 그림자를 없애버립니다. 안 박사는 이러한 전체 조명의 폭력성에서 벗어나 기능 조명과 무드 조명을 다층적으로 활용하는 조명 레이어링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책을 읽는 의자 옆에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스탠드 조명, 기능 조명을 두고 소파 뒤쪽이나 방구석에는 공간의 깊이감을 더하는 작은 플로어 램프, 무드 조명을 배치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작은 광원을 공간 곳곳에 분산시키면 빛이 필요한 곳은 밝히고 그렇지 않은 곳은 자연스럽게 어둠 속에 머물게 하여 아름다운 그림자의 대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대비는 작은 공간을 훨씬 더 입체적이고 흥미롭게 만듭니다. 조명의 색온도 또한 공간의 감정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차가운 느낌의 하얀 주광색 조명은 우리를 각성시키고 긴장하게 만드는 반면 따뜻한 느낌의 노란 전구색 조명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킵니다. 따라서 침실이나 거실처럼 휴식이 필요한 공간에는 반드시 전구색 조명을 사용하여 호텔 라운지나 아늑한 카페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야 합니다. 촛불을 켜는 행위는 빛과 그림자를 활용하는 가장 원초적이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흔들리는 불꽃이 만들어내는 부드러운 빛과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그림자는 그 어떤 값비싼 조명도 흉내낼 수 없는 깊은 평온함과 낭만을 선사합니다. 작은 집에서의 저녁 시간, 다른 모든 조명을 끄고 촛불 몇 개에만 의지해 음악을 듣거나 차를 마시는 경험은 공간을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영혼의 안식처로 격상시킵니다. 이처럼 빛을 단순히 밝기 조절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어둠과 그림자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공간의 드라마와 깊이를 부여할 때 작은 집은 비로소 한 폭의 그림처럼 예술적인 깊이를 갖게 됩니다. 모든 것이 명확하게 보이는 공간이 아닌 궁금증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여백이 있는 공간이 우리에게 더 큰 위안을 줍니다. 이제 우리의 공간은 의미, 감각, 그리고 빛과 그림자의 조화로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아름다운 요소들이 서로 다투지 않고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질서를 부여하는 마지막 원칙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비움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니멀리즘을 단순히 물건을 줄이고 텅 빈 공간을 만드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안수민 박사의 철학에서 비움은 결핍이나 공허가 아닌 가장 적극적인 형태의 채움입니다. 그녀는 이를 의도된 비움의 미학, The Art of Intentional Emptiness 이라고 부르며 이 개념이야말로 작은 집을 좁고 답답한 공간에서 고요하고 럭셔리한 안식처로 바꾸는 결정적인 전환점이라고 설명합니다. 의도된 비움이란 단순히 공간을 비워두는 것이 아니라 그 비어있는 공간 자체가 하나의 중요한 디자인 요소로서 기능하도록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갤러리에서 명작 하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주변 벽을 온통 비워두는 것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 여백은 배경이 아니라 작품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관람객이 작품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무대 장치와 같습니다. 우리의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성껏 고른 가구, 의미 있는 소품, 아름다운 조명이 제각기 목소리를 내며 혼란스러운 소음을 만들어내는 대신 각각의 존재가 고유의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도록 숨 쉴 공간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작은 집에서는 이 숨 쉴 공간의 확보가 더욱 절실합니다.
공간이 좁을수록 우리의 시야는 한 번에 더 많은 것을 담게 되는데, 이때 시선이 쉴 곳 없이 가구와 소품으로 가득 차 있다면 뇌는 정보를 과부하 상태로 인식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반면 벽면의 일부를 과감하게 비워두거나 가구와 가구 사이에 충분한 간격을 두면 시선이 머물고 정리될 수 있는 시각적 쉼터가 생겨납니다. 이 쉼터는 물리적인 공간 이상의 심리적인 확장감을 가져다주며 마음의 여유를 되찾게 합니다. 안 박사는 의도된 비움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그룹핑, 과 고립, 아이솔레이션 기법을 제안합니다. 비슷한 종류나 색감의 작은 소품들은 한 곳에 모아 그룹핑하여 하나의 큰 덩어리처럼 보이게 하면 시각적으로 정돈되고 각각의 아이템이 흩어져 있을 때보다 훨씬 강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 개의 작은 화분을 집안 곳곳에 흩어놓기보다 특정 코너에 집중적으로 배치하여 미니 정원처럼 연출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정말 아끼고 강조하고 싶은 단 하나의 오브제, 예를 들어 특별한 디자인의 의자나 아름다운 그림은 주변을 의도적으로 비워 고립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 오브제는 마치 무대 위의 주인공처럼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고 공간 전체의 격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적은 비용으로도 매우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이 철학은 수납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모든 물건을 보이지 않게 수납장에 감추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보이는 수납과 감추는 수납을 의도적으로 구별해야 합니다. 매일 사용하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아름다운 그릇이나 책들은 과감하게 오픈된 선반에 비치하여 보이는 수납을 통해 삶의 즐거움을 더하고, 복잡하고 미관을 해치는 물건들은 철저히 문이 달린 수납장 뒤로 감추는 수납을 하여 시각적 소음을 차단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무엇을 보여주고 무엇을 감출 것인지를 결정하는 큐레이터의 시각을 요구합니다. 결국 의도된 비움은 무엇을 버릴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남겨 어떻게 빛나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것은 소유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공간과 사물, 그리고 나 자신 사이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과정입니다. 비어있는 공간은 더 이상 채워야 할 대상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감정이 자유롭게 흐르고 머물 수 있는 신성한 여백이 됩니다. 이 여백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벗어나 온전한 휴식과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공간은 의미, 감각, 빛, 그리고 비움의 조화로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름답게 조율된 공간이 단지 보기 좋은 정물화에 그치지 않고 나의 삶과 함께 살아 숨쉬는 유기적인 공간이 되기 위해서는 마지막 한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공간의 생명의 리듬을 불어넣는 행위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공간을 구성하는 요소들, 즉 사물, 감각, 빛, 그리고 여백을 통해 내면과 공명하는 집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안수민 박사의 존재의 공명 철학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진정으로 살아있는 집은 아름답게 꾸며진 공간이 아니라 그 공간 안에서 의미 있는 행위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ritual의 무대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녀는 이를 개인화된 ritual의 내재화, Embedding Personalized Rituals 라고 부르며 이것이 공간의 영혼을 불어넣는 마지막 활용점정이라고 말합니다. Ritual, 즉 의식, 의식이라고 하면 거창하고 종교적인 것을 떠올리기 쉽지만 안 박사가 말하는 ritual은 의도를 담아 반복하는 일상의 작은 행위를 의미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는 행위, 잠들기 전 좋아하는 향의 핸드크림을 바르는 행위, 주말 오후 특정 자리에 앉아 손으로 직접 커피를 내리는 행위 등이 모두 ritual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행위를 무의식적인 습관이 아닌 지금 이 순간 나를 돌보고 있다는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인화된 ritual을 공간 디자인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때 집은 비로소 나의 삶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능동적인 파트너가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에게 아침 명상의 시간이 중요하다면 집안에서 가장 햇살이 잘 드는 창가에 작은 명상 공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편안한 쿠션 하나와 작은 촛대 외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습니다. 그 공간은 오직 명상만을 위한 장소로 지정됨으로써 그곳에 앉는 행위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파블로프의 개와 같은 조건 반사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단순히 쿠션을 놓는 인테리어를 넘어 나의 내적 평화를 위한 신성한 제단을 구축하는 행위입니다. 만약 당신이 잠들기 전 독서를 통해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이라면 침대 머리맡에 따뜻한 색온도에 조절 가능한 조명을 설치하고 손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작은 선반을 두어 읽고 있는 책과 따뜻한 차 한 잔을 올려놓을 수 있게 디자인해야 합니다. 이 공간은 수면을 위한 준비 의식을 수행하는 최적의 무대가 되어 불면의 밤을 위로하고 깊은 휴식으로 이끌어주는 심리적 안전장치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침실을 예쁘게 꾸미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접근입니다. 공간이 나의 긍정적인 습관을 지지하고 그 습관이 다시 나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선순환 구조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작은 집은 이러한 ritual의 내재화에 오히려 더 유리합니다. 동선이 짧고 모든 것이 손에 닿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ritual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실행에 옮기기가 훨씬 용이합니다.
거실 소파 테이블은 저녁 식사 후 부부가 함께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관계의 제단이 될 수 있고, 작은 발코니는 주말 아침 홀로 브런치를 즐기며 재충전하는 나만의 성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간의 크기가 아니라 그 공간에 어떤 의미와 의도를 부여하느냐입니다. 안수민 박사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ritual들이 공간의 벽과 바닥, 그리고 사물에 스며들어 집만의 고유한 에너지 지문을 만들어낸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요리하고 웃는 소리가 배어있는 주방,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던 온기가 남아있는 안락의자, 나의 눈물과 희망을 모두 지켜봐온 침실 창가. 이런 기억과 감정들이 켜켜이 쌓여 집은 더 이상 시멘트와 벽지로 이루어진 구조물이 아닌 나의 역사를 품고 있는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이렇게 나의 ritual이 공간의 일부가 되고 공간이 다시 나의 ritual을 지지해줄 때 우리는 비로소 집과 하나가 되는 완전한 공명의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 이 여정의 시작에서 던졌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최종적인 답을 찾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여정을 좁은 공간이 어떻게 영혼을 위한 가장 아늑하고 충만한 안식처가 될 수 있는가 라는 하나의 질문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답이 공간의 물리적 크기가 아닌 그 공간과 맺는 관계의 깊이에 있음을 명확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안수민 박사의 존재의 공명 철학을 따라 우리는 집을 단순한 거주지에서 내면 세계의 거울이자 적극적인 치유의 파트너로 변화시키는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그 여정은 먼저 우리를 둘러싼 모든 사물과 의식적인 공간적 대화를 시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불필요한 소음을 걷어내고 나의 가치와 기쁨을 대변하는 사물들만 남김으로써 우리는 혼란 속에서 질서를, 소음 속에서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그 다음 시각을 넘어 촉각, 후각, 청각을 아우르는 감각적 다 내리기를 통해 공간에 풍요로운 깊이를 더했습니다. 부드러운 직물의 감촉, 은은한 나무 향기는 우리를 안정적인 감정의 항구에 머물게 했고 최소한의 것으로 최대의 감각적 럭셔리를 경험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빛과 그림자의 철학을 통해 빛을 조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는 균일한 밝음이 아닌 빛과 그림자의 섬세한 대비를 통해 공간의 드라마와 입체감을 부여하고 작은 집을 한 폭의 예술 작품처럼 변화시켰습니다. 그림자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닌 아늑함과 신비로움을 창조하는 필수적인 요소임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의도된 비움의 미학을 통해 여백의 진정한 힘을 이해했습니다.
비어있는 공간은 결핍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들이 빛날 수 있도록 무대를 만들어주는 적극적인 디자인 요소였습니다. 그 시각적 쉼터 속에서 우리의 마음 또한 번잡함에서 벗어나 고요한 평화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개인화된 ritual의 내재화를 통해 이 모든 요소들을 하나로 묶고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우리의 의도적인 행위들이 공간에 스며들어 집만의 고유한 리듬과 영혼을 만들어냈습니다. 집은 더 이상 정적인 배경이 아닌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지지하는 살아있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통합될 때 비로소 존재의 공명이 완성됩니다. 당신의 집은 이제 더 이상 평수나 인테리어 스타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곳은 당신의 내면이 가장 정직하게 반영된 공간이며 당신의 영혼이 가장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단 하나의 안식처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여정의 시작에서 약속했던 변화입니다. 당신의 작은 집은 이제 세상 그 어떤 대저택과도 바꿀 수 없는 당신 자신을 위한 가장 완벽하고 럭셔리한 힐링 하우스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집이란 돌아갈 장소가 아니라 온전한 나 자신이 될 수 있는 상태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